나가.
아, 아이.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형님, 님 뭐야?
엔더 아직 그 제키 형이랑 그 야삐가 나 배신해가지고 지들끼리 갔어.
파이팅.
루크 형,
형 야생 서버 열리는 거 알고 있어?
어?
형 야생 서버 지금 이십사 시간 됐어.
응.
알아. 그 열고는 안 닫고 놨는데.
어, 형이야 왜?
왜 안 닫았어?
나 왜?
웬일이래?
그건 닫아줄게.
살려줘!
응.
살려줘! 살려줘!
형 저거 서버 없애자.
살려줘! 우와! 우와! 황금사과 덕분에 살았다.
할 거 없을 때 열 서버를 만들어주자.
뭘 만들어줘?
어, 형 아니면은 그거 이렇게 할래? 픽셀몬 점검 중일 때 전에 하던 그거 있잖아.
뭐?
그거 집 겁나 많이 붙은 거.
옛날에 했던 맨 처음에 했던 픽셀몬?
어.
가장 먼저 처음에 했던 거?
아이,
내가 처음 왔었을 때. 기다려봐. 진리 형 잠깐만 기다려. 아, 오케이 됐다? 갈게 진리 형.
어, 잘 가.
아니 뭔 소리야? 여기 서버 나간다는 건 아니었어?
아니, 나가. 간다며.
왜? 아니 아니 딴 데로!
나간다며.
거기 간다는 게 아니라. 네 나와봐 나와봐.
아, 딴 데로 간대. 형, 딴 데로 간대. 다른 방으로 보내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억울해. 엔더진주 하나 나왔어 난.
뭐가 억울해? 뭐가 억울한데?
아니 그 나 폭 마크 마크를 말한 거지 통박은 아닌데.
나는, 난 지금 피곤하다.
진리 형도 팀이야 여기 지금. 근데 oh my god. 내 시간형. 내 시간형 그거 알아? 내 시간형?
헤드셋과 마이크가 꺼져 있었다.
후덜덜.
에이, 다이아 줘? 잠깐만, 눕도 다이아 줘?
뭐야, 뭐야.
근데 방송 안 하고 있는데 왜 들어온 거야, 다들?
내 시간이야, 내 시간이야, 내 시간이야.
동영이 있으니까.
그 이십, 그 우리 야생 서버 초기화 됐어.
어, 알고 있어.
그래?
요금님,
예.
저희 도능하는 거 맞나요?
뭔 도능이에요? 전 도능한 적 없는데요.
아니, 서버 열어준다며.
우리 블레이즈 가루는 모았고 엔더 진주만 빨리. 아니, 우리가
어, 미안해.
아,
아니지, 저건.
조금만, 조금만 모으고 가도 돼.
저, 예, 저 이상, 이상한 소문 들고, 왔- 듣고 왔네요, 저.
아, 형, 진리 형 생각해보니까 우리 조금만 모으고 가도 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상한 소문 듣고 오고 있어요.
조금만 모으고 가도 돼. 예삐가 열었어. 예삐가 열었어. 조금만 모으고 가도 돼, 우리.
노구명 저 서버 언제 닫어?
진리 형, 진리 형 어디 갔어? 진리 형. 진리 형. 이 형 자꾸 어디 가? 아니야, 그 스폰 근처야, 스폰 근처. 스폰 근처. 나 엔더 진주랑 그 블레이즈 가루 줘봐. 엔더 진주랑 블레이즈 가루 줘봐. 헤이, 줘봐. 블레이즈 가루. 블레이즈 가루. 네. 일단 그러면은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엔더 진주 한 두 개만 더 구하자. 어차피 얘는 나 싸우면 돼서.
너희는 둘이는 포켓몬 서버 할 거면 나가.
난 포켓몬 서버 안 하는데?
왜 오늘 뭐 할 건데?
나? 난, 나 오늘 뭐 아무것도 안 한다니까?
근데 왜 포켓몬 서버 할 거면 나가 열어주지도 않았는데.
나 포켓몬 서버 안 할 거야.
나 혼자 하고 싶으니까 나가.
아, 아,
나 혼자 있고 싶으니까 나가.
아,
우리 끔찍한 요새 찾으러 가자.
어,
음, 씨, 갑옷 내구도가 좀 없다. 아이, 비용 레벨이 없다, 나. 아니, 우리 끔찍한 요새 가야 된다고.
그래, 가.
아, 언제 할 거야?
아, 나 지금 패치 중이라니까, 포켓몬 서버.
구라치지 마, 형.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
아니, 뭔 소리야. 가, 무슨 소리야, 야삐야.
형, 나 처음부터 보고 있어. 너너 카, 야삐야 카샤 둘 다 모름.
아니, 야삐야, 왜 이렇게 애가 눈치가 없어.
어, 도시능력자 시참 나이스.
아, 봐봐. 카샤 모르고 있었잖아. 그럼 나한테 몰래 일 대일로.
아니, 주소, 주소라도 보내던가. 왜, 왜 일 대일 그걸로만 보내, 싹 다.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죽겠네.
아, 진짜.
빨리 보내줘 우리도.
아, 노잼. 아, 진짜.
그거
아.
안 열었다. 우리한테 안 보내줄 거야, 저거. 저 형 백 퍼센트 저거. 안 보내줘, 저거.
아니, 접속 주소에 내가 올려놨잖아, 인간아.
그니까.
안 서운해? 아니, 카샤, 아니, 카샤한테. 아, 진짜.
아니 어디다가 적어놓은 거야 근데?
근데 사실 구란데?
아, 알고 있었다고.
근데 사실 구란데? 크?
아니 근데 어디다가 열어놓은 거야? 서버 주소?
서버 정보에.
아샤야, 내가 보내줄까?
어어어.
평소에 하던 그거야.
맞아.
뭔 소리야? 여기 지금 서버 접속 주소에 나와 있구만.
그게 뭐야?
아, 진짜 야삐야. 처음부터 그냥 모른 척 했었어야지.
아니 근데 나는 나 나 잠깐 크롬 근데 나 잠깐 크롬 들어갈 거긴 했었어.
아, 그 조금 재밌었을 텐데.
그래서 어차피 알
아, 니가 크롬 들어와도 뭐 상관없었어, 이 녀석아.
유튜브 켜져 있어.
I don't.
아, 진짜 좀 노잼이었다.
형, 나 지금 육백팔십 원 모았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이제 문래곰이라고 합니다.
보검이었다가 물레곰이었다가 그냥 해.
나 페, 나 페더, 나 페더, 나 페더 코인 말한 거야. 나 실제 돈 말한 거 아니야.
안 돼, 나 밥 먹고 와야지.
어, 먹고 와, 돼지.
아니 씨, 이제 저녁
꿀꿀아.
와 이제 두 끼째 먹는 건데.
아, 뭐 사지? 진리 형 추천 좀!
어쨌든 난 간다.
뭐 살지 추천!
뭘, 뭘 사?
진리.
이거 뭘 사?
뭐, 페더클. 아, 맞다. 이 사람 루나클이지. 유, 루나클 나가. 언제적 루나클이야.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제,
아, 깍, 요,
근데 여러분들 요즘 디도스가 너무 드르륵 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디스코드 방에다가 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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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샤.
갠디 아니고 그냥 디스코드 방에 들어오시면 돼요, 여러분.
아, 아, 이게로, 이게로.
야 예삐야, 내가 인챈트 내 거 인챈트해서 게임 시작하면 내 거 인챈트 해가지고 니한테 갑옷이랑 검 다 줄게. 일 등 해라 어때?
따라오지 마.
아니 내가 갑옷 인챈트 아니요.
가봅시다, 여러분.
아니 형!
빨리 들어오세요.
네.
돌마님 들어오세요, 빨리.
아 형 빨리 풀어.
아, 나 뭐 사지?
아니 형 빨리 풀어.
펫 살까? 아, 펫 별로다.
아니 형 빨리 풀어. 빨리 풀어. 빨리 풀어. 아니 빨리.
이 캐릭터에 어울리는 게 뭐가 있을까?
아니 풀어.
크리스마스 모자?
풀라고.
아, 뭐 사지? 날개를 사? 그냥?
물레곰 씨.
뭐요?
빨리 푸십시오.
뭘 풀어요?
밴을 푸십시오.
뭘 밴이요?
아, 빨리 푸십시오.
뭐 살까? 형, 날개 어떤 거 살까?
아니 진짜 빨리 푸십시오. 방송으로 다 봤어요.
뭘요?
방송으로 다 봤어요. 빨리 풀으세요.
그러니까 뭘 봤는데요? 제대로 말씀해 주세요.
날개 추천 좀. 날개 살 거 추천 좀.
니가 님이 슬래시 B A N O O P P 일 삼 사 팔 쓰는 거 봤다고요.
아니면 망토라도.
안녕하세요.
아 빨리 풀라고.
이거 여기서 뭐 살 게 더 있나 여기서?
플라밍고 빨리 플라밍고.
이거 고조 이거 살까?
자, 여러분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풀라고.
형 이거 어때? 내 학원 봐봐. 이거 어때? 무료 코쇼.
여러분들 제가 오늘 뭐 하고 왔냐면은
아니 안 궁금하니까 풀라고요 좀.
네 그렇다네요.
아, 네, 그렇다네요.
카샤 씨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카샤 씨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러면 우리 카샤 그 끌게요 헤드셋.
아 망토를 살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뭐 하고 왔냐면요, 제가 영화 보고 왔거든요.
망토 어떤데?
이번에 코난 척안의 장상 이제 울트라 포디엑스가 이제 나와가지고 그거를 이제 센텀시티 가가지고 보고 왔는데 와 친구랑 같이 보는데 좀 많이 힘들었어요.
아니 빨리 풀어.
이거 이거 아 별로다. 이거가 아 얘도 별로네. 어 왜 마음에 드는 게 없지?
부럽네.
이거?
강영숙님 혹시 디스코드 닉네임이 뭔가요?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니 얘는 아니, 뭐해 네 시간요. 그거 아니야. 아
디스코드 닉네임이 뭐죠?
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뭐 별로야. 별로고 앞뒤로 막 움직이는 것들은 좀 별로.
디스코드 닉네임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런 거. 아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살까?
감사해요. 강영숙님 혹시 그 디스코드 닉네임도 좀 말씀해 주세요.
이거? 아 꼬리 별로다. 요거 가차나?
음, 돌마는 밥 먹으러 갔대.
얘는 뭐야?
에스에스에스님. 네, 해드렸어요.
이거 살까, 그냥
여러분.
이거?
빨리 풀어 빨리 풀어 빨리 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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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사실 오늘 안 하려고 했거든요, 여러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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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아, 원래 오늘 안 하려고 했는데 네, 여러분들 오늘 안 하려고 했는데
누구냐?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즐겁게 게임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 와 박수!
이야, 사실 지금 많이 여러분들 그 카샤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잠깐 마이크랑 그 했거든요.
아 뭐 쓰지? 이거 쓸까? 어 와이프?
예,
라쿠카라차.
여러분들 이제 카샤가 말이 안 들려도 이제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유 도움님 잘했어요.
이젠 잘했다 하네.
저 그지 같은 목소리 듣기 싫어.
<laughs> 카샤 지금 유튜브로 보고 있는데.
아, 아니야. 펫을 살까?
어.
보인다, 오리야. 그만해라, 정답이면 오리.
자, 여러분들 이제 들어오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어, 다 들어오셨나요 혹시? 나는 다란지님하고 혹시 그 강영숙님 혹시 들어오셨나요?
아, 이거?
아, 서버 주소는 그 접속 주소라고 있거든요. 마인크래프트 섹션에. 마인크래프트 섹션에 제가 그 접속 주소에다가 올려놨어요, 여러분. 거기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야, 근데 구라 안 까고 내 진짜 오늘 척안의 장상을 보는데 너무 재밌었어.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얘에 비해서. 어, 개구리 모자 어떤데?
근데 제가 everyone 해놨어요. Everyone에 가셔가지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어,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니까 그냥 산타 모자를 살까? 근데 이거 거기서 못 쓰잖아.
아니요, 이제 제가 이제 친구 보고 이제 저 명탐정 코난 척안의 장상을 지금 이제 한 네 번째인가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포디엑스로 나왔다 해가지고 또 이제 스크린엑스랑 포디엑스랑 둘이 합쳐져 있는 걸 보고 왔는데, 와, 또다시 이제 감동을 또 받아가지고
포디엑스가 그건가? 막 물 뿌리고 그런 거?
어어 입체감 느끼는. 스크린엑스는 이제 벽에도 이제 스크린이 띄어져가지고 영화 볼 수 있는 거.
뭐, 티비맨 기기지야?
찔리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우라? 아우라 좋다. 아우라. 아우라 별론데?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방패 어떤데?
여러분들 오랜만에
방패. 응, 방패 별론데.
여러분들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다들.
네, 안녕하세요.
디스코드에다가 여러분들 혹시 인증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오늘 너무 재밌었어 진짜.
개구리 이거? 어, 이거
내가 진짜 코난을 진짜 다시 봤어 진짜. 에,
형, 크리스마스 모자 살까? 아니면은 트리 살까? 아니면은 천사링 살까?
몰라? 아, 근데 그 부산의 센텀시티에 있잖아.
아니면 잼민이 모자 살까?
그 지금 막 크리스마스 노래 부르고 난리 났던데? 아니, 그 신세계 백화점이어가지고 이제 그 일 층이 여러분들 구찌랑 그 롤렉스 파는 곳이었단 말이에요.
아, 뭐 사야 되지? 어,
근데 이제 그 고등학생이 그쪽을 좀 지나가니까 좀 그랬어요.
당연하지. 어, 울버린 클로 어떤데?
아니, 보고 뭐였냐면은, 보고 뭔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그 여기에 이제 여자친구 아니면 아내가 없으면 절대로 여기 올 일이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이제 친구랑 같이 하면서 <laughs> 같이 영화 보고 왔다.
별로. 형, 카샤 신발 어때? 카샤 신발?
이게 뭐였니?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오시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화이트리스트는 필요 없어요.
카샤 신발.
여러분 접속 주소에다가 그냥 올려놨으니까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제가 여러분들 그 버전까지 올려놔가지고요.
아, 막상 돈을 쓸 때가 되니까 너무 고민이 된다.
공파크님 안녕하십니까? 공파크님 안녕하세요.
이걸.
여러분들 한번 구독 인증방에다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음,
인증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아, 뭐, 모자 사?
이건 뭐야?
어이구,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 접속 주소방에다가 올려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디스코드 방을 리메이크 했는데 지금 조금 더 추가를 할 생각이에요. 지금 티티에스 봇하고 그런 거를 아직 추가를 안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어제 피곤해가지고 좀 잤더니만. 아, 근데 어제는 이제 포켓몬 서버를, 아, 어제, 어제 포켓몬 서버도 안 했구나. 이제 좀 뭘 한다고 요즘 그러는데 지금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안 들어오셔가지고 좀 들어오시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아, 개구리 모자?
뭐야, 포치타님 들어오셨네?
어, 개구리 모자?
야, 야, 포치타님 들어오셨네? 음.
난 지금 그게 중요하지 않아. 나 뭐 사야 돼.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포치타님 그 뭐냐, 핵 쓰시던 분 아니야?
어,
맞아요, 저분.
맞죠, 이분.
사님 근데 그때 한번 봐봤거든요.
예, 포치타님.
그 세 명 다 핵이에요.
어. 야, 근데 포치타님 어떻게 들어오셨냐?
아, 이거 사야겠다. 이거 너무 귀엽다. 어쩔 수가 없다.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아, 뭐야.
님 디코에 없던데?
이거 장착 어디서 하더라? 아이고, 잠깐만. 응? 뭐요?
디코에 있다고? 그래?
아, 치장품 여기 있다. 여기서 모자. 어? 아, 잘 샀다, 이거.
음, 없는데요?
뭐 있다고?
여러분들 지금 마인크래프트 닉네임 혹시 디스코드 닉네임 혹시 누구누구인지 한 번만 말씀해 주실래요? 방금 들어오신 두 분들?
레텐이 서버에 없는데요?
아, <clears throat> 아, 뭐야, 이거 두 개 뭐야?
에스아이님 혹시 누... 네, 곰파크님.
<clears throat> 헤더크린 사람 누구야?
아니요, 뭐 포치타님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뭐 디스코드 들어오세요.
뮴, <clears throat> 뮴님, 뮴님, 이거 봐요, 이거 봐봐요. 개 이쁘죠?
디스코드 들어오세요.
개 이쁘지? 개 이쁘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 이쁘지? 개 이쁘지?
도화 반가워요, 여러분.
말해.
도시낙자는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 도시낙자는 이제 어...
난 그 귀여운 거 산 것 뿐인데? 왜 여자 취향이야?
이제 제가 게임 시작을 하게 된다면은 자기장이 펼쳐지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한테 능력이 생겨요.
어때, 어때? 님, 너무 어때? 이거 어때요? 제 모자, 제 모자 어때요? 제 모자.
그 능력으로 이제 인챈트를 하신 다음에 싸워가지고 최후의 일 인을 가리면 되는 게임입니다.
모자 어때요?
한마디로 피브이피라는 거죠.
최후의 일 인을 가리는 카테.
형, 저 나한테 이러지 않았어. 도시 능력자 내가 뭐라고 하니까 맞으면서 배우라고 했잖아.
<laughs> 내 너한테 그랬나?
어,
맞으면서 배워야지 당연히. 나도 그렇게 배웠어.
형 어딨어?
야삐야, 내가 그랬어?
응. 형이 그랬어.
아, 그, 아, 그래?
형 어디갔어?
내가 그랬다고? 음, 버스?
형이랑 카샤 내 맞으면서 배워야지 이랬잖아.
원래 맞으면서 배우는 거야.
저 봐봐.
근데 맞으면서 배우는 게 또 맞긴 해서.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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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모자 봐봐.
자, 그럼 여러분들 일단은 한 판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내 모자, 내 모자 이쁘지? 내 모자 이쁘지? 내 모자 이쁘다고 말해.
자, 여러분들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네, 빨리 끝날 겁니다.
어?
내 모자 이쁘다 말해. 내 모자 이쁘다고 말해.
어, 써님, 디코 닉네임 뭐예요?
Check, check in. 뭐 처음 보는 게 있다? 에너지 블로커가 뭐야? 몰라.
그거 그냥 활에 세 배 데미지 입고 근접에 삼분의 일 데미지 입거나
어, 다이스가 있다.
근접에 삼분의 일 입던가 아니면 활에 세 배 입던가.
아, 야, 나, 나, 나 죽어.
방금 들어오신 분 디코 닉네임 뭐예요?
나 죽어, 나 진짜 죽어. 야, 야, 나 진짜 죽어, 진리야. 아니, 떨구지 마. 아니, 나 진짜 죽는다고. 아니, 나 진짜로 죽는다고. 아니, 죽는다고.
아하.
낙댐이 없잖아 애초에.
아하. 뭐야? 와, 나 그냥, 그냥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왜?
호박 같은 카샤 얼굴.
역겹기도 하구나. 눈도 으, 코도 으, 입도 으 하네요.
왜 그저 너무한 거 아니냐?
귀도 으, 코도 으, 이마 으, 으, 으.
카샤 지금 듣고 있고 지금 카샤 말할 수 있는데.
뭐 어쩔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야, 카샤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야,
너 카샤 왜 말 안 해?
오케이. 가샤부터 죽여야겠다.
말하는 거 까먹었나 봐. 그럴 수 있지. 충격이 컸으면.
호박 같은 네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하다.
와, 어떻게 인챈트가 이렇게 뜨지?
카샤는 왜 약하는데? 나 검은 잘 나왔거든?
호박
근데 무기는, 아니, 무기랜다.
호박 같 호박 같은 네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네 미래는 어두워.
어? 헉! 모자 쓰면 이거 사라지는데? 어떡하지? 헐, 나 모자의 치명적인 단점을 알아버렸어.
나는 낭만 고양이.
고란이야.
나보 고란이라고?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아니, 낭만 고란이라고.
낭만 고양이
라니.
미라나. 난 미라나.
미라니! 그게 누군데?
갑옷은 주고 가야지.
어?
뭐야, 애초에 카샤가 여기 서버에 없구나, 지금.
가샤 있는디?
에?
<laughs> 가샤 지금 말 안 하고 있는디요?
마크에 안 들어있지 않나?
응, 마크 형 없음.
아.
가샤 없어요? 맞네? 가샤 왜 없냐? 아, 뭐 아쉬운 거지 뭐. 가샤가 없는데. 밴한 거 아님? <laughs> 아니, 저 밴 풀었어요, 여러분. 저 이런 나쁜 사람 아닙니다.
의외인데.
무려 카사, 카샤한테만 이제 밴 때릴 뿐이지 여러분들한테 밴 안 때려요.
오, 의외인데.
여러분들 야삐, 야삐도 추가입니다.
의외인데.
이제 그럴 때보다 뭐라 그러는지 아시?
아시?
그럴 때 이제 뭐라 하는지 알아?
아저씨? 몰라.
쪼진하네. 왜 말이 없어?
충격 먹었어.
난 너가 기분 나빠졌어.
이야, 이거잖아.
대체 내 능력은 뭘까? 여러분들 제 능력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잉? 호박 같은 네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야삐 반짝 카샤 반짝 돌마 반짝거려.
뭘 안 먹어 살지?
아, 도곰형 능력 뭔데? 내 능력은 L 등급이야.
피타 벨리움.
좋았어, 나와라. 나와라, 내 말. 좋았어. 님들아, 근데 자기장 어디임? 님들아, 우리 자기장 어디야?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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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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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 아, 아하, 아하.
아파트.
이백, 이백, 마. 뭐야, 이거?
어머.
어! 아파트였어. 잠깐만.
아,
어! 살려! 살려가! 뭘 보고 있었다. 와, 나 멀리 어디야, 너, 뭐야?
야, 방송 살아있나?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 여러분들 방송, 여러분들 방송 살아있어요?
방송 살아요. 방송 살아요.
꼈어.
돌마야, 돌마야, 방송 살아있니?
설마 그거냐?
터졌어.
내가 봤을 때 이거 하는 사람 지금 일부러 하는 것 같아.
Oh my god. 님들아, 여러분들.